거기 멋있는 모험가님, 동전 한 개만요. 네, 어, 빵이다. 감사합니다. 주세요. 네.
혹시 내 아들 본 적 없어? 고맙네. 너무 배가 고팠어.
으아치!
이게 얼마만에 보는 빵이야. 저희를 도와주러 오셨다던 모험가님이시죠?
바에단 녀석. 자네에 대한 소문은 이미 들어서 알고 있네. 그 심손을 단번에 쓰러뜨렸다지.
자네가 바로 나는 진 매드닉이라고 하네.
하루만, 하루만 봐주세요, 바이다님.
못 갚을 돈이면 애초에 빌리지를 말았어야지. 따라와!
내, 내 이름 갚을 수 있으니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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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제발요, 바이다님.
여자를 놔줘라.
아니, 이게 누구신가?
자네에겐 내가 더 쓸모있지 않은가. 날 데려가라.
매드닉, 안 됩니다.
계획을 조금 더 앞당길 뿐이다.
여전히 영웅놀이에 심취해 계시는군, 진 매드닉. 뭐 좋아. 네 놈의 소원대로 투기장에서 마음껏 굴려주마. 못들하고 있어. 얼른 도박해!
넌 뭐야?
자네까지 나설 필요 없네. 걱정하지 말게.
정말 어떡해. 그러게 말이야.
자네가 허튼 짓을 했을 때 내가 얼마나 긴장했는지 알고 있나? 젠장!